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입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경험들이 아마 한 번씩 다 있으실 것입니다. 새생명 축제를 했는데 어떤 목사님이요, 이제 성도들이 막 열심히 전도해서 사람들을 데려왔는데 문득 목사님이 교회 밖으로 나가보셨다는 거예요. 근데 강사님이 설교를 하시니까요. 그런데 교회 밖에 그 교회 집사님 한 분이 밖에서 쪼그려 앉아서 엉얼 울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니, 집사님 왜 그러세요? 왜 우세요? 새생명 축제인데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 말씀이, 목사님, 우리 엄마가 꼭 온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꼭 온다 그랬는데 전화를 갑자기 꺼버리시고 안 오신다는, 이게 너무 속상해서 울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아마 전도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정말 열심히 전도하고 꼭 오기로 했는데 꼭 복음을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 모든 노력들이 수포로 돌아가는 것 같을 때 너무 마음이 낙심이 되잖아요. 여러분, 바울이요, 사도행전 말씀에요, 벨릭스 총독을 전도하려고 성경에 보면 2년 동안 정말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정말 최선을 다해 전도를 했을 때 이 펠릭스라는 사람이요, 다 그것들을 튕겨보내고 바울에게 뇌물을 요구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때 바울의 마음이 참 어땠을까 생각이 들어요. 비참했을 것 같아요. 되게 허탈하고 낭비적이었을 것 같아요. 이 2년이라는 시간은 여러분, 바울에게 2년만 주어지면 교회 10개도 세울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진짜 엑기스와 같은 그 시간을 그 펠릭스 한 명에게 다 쏟았는데 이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 거죠. 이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최선을 다해 달렸어요. 내가 이 프로젝트를 최선을 다 쏟아부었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실패일 때, 내가 정말 이 학교, 이 회사에 집중해서 2년을 쏟아부었는데도, 내가 우리 자녀 이거 고쳐보겠다고 성공시키겠다고 다 쏟아부었는데 결과가 실패일 때, 여러분, 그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하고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우리에게 있잖아요. 하나님, 뭐 하시는 겁니까? 제가 열심히 하는 거 주님 보셨잖아요. 내가 우리 아들, 우리 아빠, 우리 자녀 내가 어떻게 했는지 주님 아시잖아요. 그런데 결과가 왜 이렇습니까? 라고 원망스러울 때가 여러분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아 하고 깨달았던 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디선가 뺄셈을 하시면 반드시 덧셈을 해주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어디선가 뺄셈을 하시면 반드시 어디선가 덧셈 해 주세요. 바울이 그 펠릭스 총독을 전도하기 위해 2년을 최선을 다해 전도하고 쏟았을 때, 근데 생각해보면 바울이 그때 이미 전도 여행 때문에 온 몸이 만신창이었던 때였더라고요. 아시죠? 바울이 선교를 하면서 10년 동안 계속 매를 맞고 채찍질 당하고 풍토병 걸리고 감옥에 갇히고 만신창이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교를 쉬지 않죠. 계속 달렸어요. 그러니까 몸이, 사실 바울의 몸은 그때 당시 한계 상황이었을 것. 점점 점점 망가지고 치료하지도 않죠. 근데 아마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2년 동안 스탑 시켜놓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성경 말씀을 보는데 펠릭스 총독을 전도했던 곳이 가이사랴라는 도시인데요. 이 도시가 너무 아름다운 도시예요. 성지순례를 가봤을 때, 제가 그 가이사랴라는 도시를 갔을 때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하게 아름다운 지중해 앞바다가 보입니다. 요즘은 그곳에요, 이스라엘 그 가이사랴라는 도시에 골프장이 있대요. 제가 이제 봤는데요. 그 골프장이 거의 유일하게 있다시피 한 장소여서 그 부킹이 꽉꽉 들어찰 정도로 너무 아름다운 도시가 가이사랴거든요. 바울 입장에서 봤을 때 2년 동안 펠릭스에게 갇혀서 그 사람만 전도한 그 시간은 허탕치는 시간이라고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뺄셈의 시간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하나님은 바울을 회복시키고 계셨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유롭게 요양하면서 그 최고의 휴양지에서 바울의 몸을 회복시키고, 분명히 바울은 답답했겠죠. 2년 동안 나 뭐 한 건가? 아무 열매도 성과도 없어. 내가 지금 로마로 가서 빨리 가서 나 전도해야 되는데 내 지금 뭐 하는 건가? 펠릭스라는 놈은 나를 가둬놓고 감옥에 가둬놓고 자기만 만나게 하고 너무 갑갑하고 what a waste! 웬 낭비냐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시선을 바꿔봤더니 하나님은 오히려 바울의 육체를 치료하고 계시고 낭비라고 생각했던 시간이 도리어 로마까지 달려갈 수 있는 체력을 회복하는 시간이었다. 힘을 회복하는 시간이었다. 바울의 낭비라고 생각했던 시간이 도리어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추진력을 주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곳에서 뺄셈하셨지만 저곳에서 덧셈하셨더라.
이 모든 과정을 겪고 난 다음에 바울의 고백이 유명하죠. 여러분 다 아시죠? 로마서 8장 28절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in all things, 모든 것이 God works for the good. 하나님이 선을 향해 이루신다. God works for the good. 여러분, 이것이 바울의 그 마지막의 고백이잖아요. 하나님은 낭비하지 않으신다. 사랑하는 방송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 답답해지고 불리해지고 억울해지고 나의 2년이라는 시간이 what a waste! 하나님 왜 이러세요? 왜 이 낭비예요? 라고 원망이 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우리 모든 방송 가족 여러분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God works for the good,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